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자, 기도서 예쁘게 하고 기도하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서.
예수님, 우리들은 주님 말씀 듣고자 오늘도 예배당에 또 찾아왔어요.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리러 왔으니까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주시고 예쁘게 예배드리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힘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 우리도 귀 기울여서 잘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동정녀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됐어요? 나는 믿음으로 씩씩하게 한번 해보자. 손허리. 나는 믿음으로.
나는 믿음으로 자라는 어린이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는 어린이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하나님 말씀 먹고 쑥쑥 씩씩하게.
자라는 어린이.
자라는 하나님 어린이.
전도사님 말씀
준호가 독창을 진짜 잘했어.